저는 호정 최미경입니다. 이번 전시는 수채화하고 민화의 어, 문인 캘리를 접목한 작품들을 했습니다. 네, 이제까지 어, 살아오면서 많은 일도 있고 경험해보고 살아오면서 그래도 우리가 가장 추구하는 게 행복이 아닌가 그 생각도 하고, 그러다 보니 그림의 시도 그렇고 캘리가 들어간 부분도 그래서 제목을 행복은이라는 주제가 어떨까 생각을 하고 추진하게 됐습니다. 민화 캘리는 민화 그리다가 이제 좀 민화에 글이 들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던 차에 지인분 소개로 어, 문인화 선생님 만나게 됐는데 문인 캘리 그 시가 참 음, 마음에 와닿았어요. 그래서 어려운데도 그 우리 모르고 덤비는 게 무섭잖아요. 그래서 무서운지 모르고 그냥 뛰어들었어요. 그래서 그냥 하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개인전을 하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진짜 말 그대로 수채를 할 때도 그렇고 민화도 할 때도 그렇고 민화반 동아리 말처럼 날라리 민화 하듯이 진짜 놀러 다니는 그런 거였지 뭐 어디 가서 뭘 배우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즐기는 거였는데 개인전을 하려고 보니까 스펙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 일 년은 공모전을 굉장히 많이 쫓아다녔어요. 그래서 진짜 매달 공모전을 넣다시피 해가지고 결과가 이제 여러 사람 도움으로 이제 민화 캘리도 캘리라는 부분을 어, 해서 많이 그쪽에 입선도 되고 전시도 많이 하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부채대전에서 우수상 받았어요. 그리고 열린미술대전에서 문예청장상도 받았고요. 그리고 안중근 서예대전에서 삼채상 받았고 그 외 다수 많이, 그래서 올 일 년은 생각지 못한 그런 공모전에 많이 투자, 시간을 투자한 것 같아요.
예, 올해는 이렇게 개인전, 회원전, 이렇게 이제 초대전까지 마무리를 짓고요. 내년에는 이제 문인 캘리 쪽으로 좀 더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들어요. 지금은 글씨 부분이 많이 좀 부족하고 그래서 제가 저만의 글씨를 찾기 위해서 그쪽으로 좀 더 신경을 쓸 시간을 많이 좀 할애할 시간이에요. 어, 그림이 안 될 때는 바느질을 했어요. 그래서 소품들을 직접 손으로 다 하고 그러다 보면 시간이 또 흐르고 그런 점들이 예, 기억에 많이 남아요. 좀 부끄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자랑도 하고 싶고 <laughs> 여러 마음이 겹치고 그래요. 글쎄 올해를 마지막 정리하는 기분이라고 할까요? 음, 그래서 묘한 기분이 들어요. 예, 고마운 분들이 참 많은데요. 먼저 가족들, 어, 고삼 아들과 취준생인 딸, 그리고 남편, 불평불만 없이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준 가족들에게 가장 고맙고요. 문인화의 강혜훈 선생님과 민화반의 홍미선 선생님, 그리고 수채화의 방영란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. 모지리 회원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좀 부족하고 좀 그런데 여러분의 도움으로 용기도 냈고 시작하게 됐고 많이들 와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